구독, 좋아요, 해라.
안녕하십니까, AnnJay Studio 차얼평티비의 제이입니다. 미국 muscle car들 중에서는 또 약간 슈퍼카 쪽 영역이 있고 아니면 좀 세마이 슈퍼카 쪽에 이렇게 muscle car들이 있습니다. 그 semi muscle car 중에서는 또 가장 유명한 게 머스탱이 아닐까 싶어요. 하지만 머스탱은 이 인승이죠. 그런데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닷지의 차저가 또 굉장히 muscle car의 포지션을 굉장히 강하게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도어니까요. 닷지는 바이퍼 말고는 조금 많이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닷지가 굉장히 많은 muscle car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이퍼가 있었지만 지금 단종됐죠. 그리고 챌린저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있는 차저가 있습니다. 지금 muscle car 중에서는 닷지에서 가장 이제 어린 동생을 역할을 맡고 있는 그런 muscle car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는 제 친구, 저희 비디오 시작했을 때 구독 좋아요 했던 친구 세바스찬의 자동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muscle car인 닷지 차저는 trim별로 powertrain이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스캣팩은 굉장히 high performance trim인데 제일 높은 헬캣 바로 밑에 있는 자동차거든요. 그렇지만 상당히 높은 출력과 상당히 높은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메리칸 머슬카가 어떤지 제가 오늘 내외관 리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항상 시승기와 차량 내외관 리뷰를 제가 따로 찍고 있습니다. 시승기 꼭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리뷰는 닷지의 아메리칸 머슬카, baby muscle car 챌린저입니다. 자, 이 닷지 챌린저를 하나하나 좀 뜯어보도록 하죠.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 모델은 스캣팩이라고 해가지고 헬캣이, 어, 차저 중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의 헬캣은 칠백칠 마력이나 나가는 굉장한 monster car입니다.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 스캣팩도 아, 옵션 다 뺀 깡통 모델이 사천만 원이거든요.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사천만 원 중반 정도에 들어가는데 그 가격밖에 안 하지만 지금 얘는 사백팔십오 마력이나 되는 굉장한 퍼포먼스를 갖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제원은 제가 시승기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저가 어, 새로 나온 건 이천십오 년입니다. 이천십오 년이지만 지금 올해 이천십구 년형으로 어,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모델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을 보자면 아, 굉장히 뭉툭합니다. 머슬 카라고 해가지고 좀 샤프한 느낌을 좀 많이 제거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모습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죠. 지금 이 라이트를 보면은 라이트가 굉장히 단순하게 생겼습니다. 단순하게 생겼는데 지금 앞에 라디에이터 그릴과 연결을 시켜놨죠. 그래서 일자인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단순해 보이지만 또 안쪽에 보면은 요즘에 라이트 안에 굉장히 오이엠들이 신경을 많이 쓰죠. 그래서 일구 엘이디가 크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도 안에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살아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형의 가장 큰 변화의 특징은 지금 라디에이터 그릴이 원래는 끝까지 들어와 있었고 그냥 이렇게 라이트가 붙어있는 디자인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 콧구멍을 하나 뚫어놨어요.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콧구멍을 뚫어놔 가지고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거 약간 좋아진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범퍼 모양은 스포츠카 형태를 띠고 있지만은 전체적인 굴곡 스타일은 조금 올드한 느낌을 지워버릴 수가 없습니다. 뭐 역시 그 미국 머슬 카의 특징이기도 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후드 위에는 굉장히 많이 솟아 올라와 있고 엔진 에어 들어가는 쪽에 콧등을 크게 뚫어놨습니다. 스패켓 마스코트가 붙어 있습니다. 굉장히 귀엽습니다. 닷지는 헬캣도 그렇고 스캣팩도 그렇고 전부 다 이렇게 벌이 캐릭터네요. 자, 옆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은 어, 그래도 좀 머슬 카 느낌 나고 그리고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주긴 줬었는데, 아, 옆모습은 좀 많이 실망이에요. 옆모습은 지금 라인 자체가 여기 C필러 떨어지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분도 너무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와서 여기서 푹 죽어버리고, 트렁크 쪽도 너무 길게 뺐는데 그냥 각지게 그대로 쭉 나와서 썩 잘라 놓은 듯한 느낌이라 가지고 옆에 몸매는 정말 엉망이고요. 어, 핸들 디자인이나 그리고 창문 틀 디자인들은 조금 많이 오래된 느낌이 들어요. 많이 오래된 느낌 들고, 여기 지금 이 손잡이도 여는데 열쇠 구멍이 이렇게 생뚱맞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 부분은 좀 약간 촌스러운 것 같습니다. 자, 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는 이십 인치 휠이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적용이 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브렘보 브레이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브렘보 칼리퍼가 보입니다. 지금 휠 디자인은 굉장히 괜찮아요. 오 스포크지만 스포크가 나눠져 있어서 십 스포크로 보여지는데 지금 컬러가 그냥 다른 유광 블랙이랑 좀 다릅니다. 굉장히 진한 그레이에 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저는 일반적으로 지금 이 차도 파란색인데 이 파란색이 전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펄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펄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좀 촌스러운 느낌이 좀 많이 나거든요. 그런데 지금 휠은 까만색이 아니죠. 좀 굉장히 어두운 그레이인데 안에 펄을 많이 넣어놔 가지고 굉장히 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냥 까맣게 하면 저는 아, 톤을 좀 나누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는 펄이 많이 들어가 가지고 굳이 톤을 안 나눠도 보는 각도에 따라 가지고 다양한 느낌이 나도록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뒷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모습을 보고 가장 먼저 떠오르시는 게 뭔가요? 한국인이라면 당연히 그랜저 아이지가 생각나지 않나요? 그래서 이 차가 지금 처음 나오고 후미등에 이게 지금 주간등 역할도 하는 거거든요. 지금 빨간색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지금 요 디자인을 가지고 저는 아, 정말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바로 그랜저 아이지가 이것과 거의 유사한 후미등하고 그리고 주간등을 연결시켜 놨죠. 그래서 그랜저는 지금 이 차가 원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닷지의 다트도 그렇고 지금 차저도 그렇고 큰 에스유브이도 굉장히 비슷한 후미등으로 디엔에이를 맞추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가장 괜찮은 곳이 어디냐고 하면 저는 좀 후방 쪽을 아, 꼽지 않나 싶습니다. 후방에 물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좀 많은 머슬 카들의 문제거든요. 뒤에 트렁크를 좀 길게 빼고 굉장히 각을 져가지고 그냥 생뚱맞게 쭉 나가가지고 좀 몸매를 많이 죽여요. 챌린저 보면 특히 더 그렇고 카마로를 봐도 그렇고 그리고 칠 세대 콜벳을 봐도 정말 예쁜 차들도 이 머슬 카 디엔에이 때문에 굉장히 많이 룩을 죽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 뒷모습이 가장 예쁘지 않나. 지금 이 스포일러는 또 예쁘게 라인을 줬는데 지금 스캣팩에 들어가는 기본 스포일러라고 합니다. 또 스캣팩 캐릭터가 아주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차저랑 좀 많이 어울, 안 어울리지만 좀 귀여워서 머슬 카의 무서움을 많이 좀 순화시켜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머플러 부분하고 그리고 디퓨저 부분도 디자인이 상당히 잘 돼 있거든요. 머슬 카가 전체적으로 보면 스포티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못 받아요. 그냥 성냥, 성냥갑 같은 게 진짜 막 정말 거치게 달린다 이런 느낌만 들거든요. 근데 지금 스포일러랑 디퓨저 부분은 굉장히 스포티하고요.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닷지 차저가 포드 머스탱이랑 굉장히 많은 포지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머슬 카로서의 포지션은. 그런데 지금 차저가 가지는 의미가 조금 더 많은 거는 이 차의 실용성을 빼놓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지금 사 인승이고 실내도 이따가 보겠지만 상당히 안에 공간이 많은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아까도 제가 디자인적으로 불만을 토했던 트렁크가 너무 길게 나왔다, 이 부분은 트렁크 공간이 좀 더 많이 보여주겠죠. 그래서 같이 보도록 하죠. 트렁크를 제가 열려고 이렇게 손잡이를 찾는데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예, 전자식으로 해서 열리거든요. 룸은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상당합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먹으면서 공간을 상당히 냈어요. 그래서 길이가 엄청 깁니다.
제가 아우디 에이식스를 봤었죠. 아우디 에이식스는 완전히 mid size라고 해가지고 패밀리 세단이죠. 패밀리 세단인데 그거만큼 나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깊고요. 또 밑에 열어보면은 밑에 어, 상당히 공간이 있어요. 상당히 공간이 있어서 배터리를 뒤에 줘가지고 지금 무게 밸런스를 굉장히 맞추려고 노력한 걸 볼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에 또 이만큼 공간을 줬어요. 아래에 있는 공간은 진짜 가족이 마트 갔다 와가지고 좀 많이 실을 수 있을 정도로 지금 굉장히 잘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미국 머슬 카의 인테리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여기 이 차에 들어오기 전에 인테리어에 대한 기대는 거의 제로였어요. 어, 미국 머슬 카에다가 굉장히 높은 퍼포먼스를 갖고 있는데 가격은 또 상당히 싸거든요. 지금 이 차가 가지고 있는 powertrain의 출력이나 토크가, 출력이 지금 사백팔십오 마력이고 토크가 육십오 점 칠이거든요. 그게 지금 콜벳이랑 좀 비슷해요. 콜벳보다는 거의 삼천만 원 정도 싼 차량이니까, 아, 이게 굉장히 저렴한 차량이라서 인테리어는 저는 뭐 생각도 안 하고 들어왔어요. 느낌은 굉장히 오래된 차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소나타 쓰리나, 아니다, 그 정도 너무 같다. 그죠? 어디까지 가야 되나? 이천 년대 초반 자동차인데 정말 디자인 잘한 이천 년대 초반 차량 같은 느낌. 아, 근데 굉장히 센스 있게 해놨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지금 굉장히 고급스럽게 거의 가죽 느낌이 나게 이렇게 레자로 다 커버를 했고요. 어, 웬만하면 이게 거의 안 보이는 부분도 좋은 플라스틱을 썼는데 이렇게 다 보이는 글러브 박스를 이렇게 싼 걸로 했는지 모르겠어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액센트가 이렇게 약간 brushed metal로 돼 있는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카본 파이버처럼 굉장히 견고하게 느껴져요. 어, 생각 없이 만들진 않았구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운전자 눈에 보이는 부분은 그나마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잘 했지만은 조수석 쪽 앞쪽은 정말 비계 아무것도 안 해놔가지고 너무 허전합니다. 너무너무 허전하고요. 스크린은 팔 점 삼 인치라 가지고 약간 거의 정사각형 같이 해놨어요. 그래서 크기는 크지만은 너무 좀 정사각형 같지 않나. 그리고 중간에 center fascia 쪽의 컨트롤은 굉장히 직관적으로 버튼으로 다 돼 있습니다. 버튼으로 돼 있지만 에이치백 컨트롤 하는 부분에 따로 스크린을 해주면은 윗스크린을 굳이 이용하지 않더라도 에이치백을 컨트롤 할 수 있어서 좋은데, 아, 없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아쉽고요. 아, 그렇지만 센터 콘솔 쪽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지금 아까 얘기했던 그, 어, 은색 재질의 brushed metal 재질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차답지 않게 기어봉은, 어, 굉장히 손에 잘 맞게 무슨 그 할아버지 지팡이 같이 디자인을 잘 해놨어요. 어차피 전자식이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아래쪽에, 어, 이렇게 가죽으로 대놔도 그렇게 밉지 않고요. 기어 시프트 위쪽에서도 기어 단수를 다 볼 수 있게 해놔가지고 잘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아까운 점은, 어, 센터 콘솔이 이렇게 접근이 완전히 가능한 쪽은 유에스비 포트가 없어요. 유에스비 포트는 다 이렇게 콘솔 안에 armrest 아래쪽에 있고 십이 볼트하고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또 센스가 있어요. 고급차 회사 쪽으로 갈수록 컵 홀더를 최대한 가리고 뚜껑을 두려고 하죠. 근데 지금 이 차는 고급스러운 뚜껑 재질이라서 자동으로 닫히거나 열리진 않지만은 아, 그래도 굉장히 단차도 잘 맞고요. 그리고 armrest 쪽을 보죠. armrest는 어, 위치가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고 좋은 재질로 돼 있어 갖고 armrest 역할은 충분히 잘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열어보면은 어, 이 친구가 굉장히 더럽게 쓰네요. 공간은 상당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지금 안에 뭐 여러 잡동사니 넣어놨는데 크기도 괜찮고요. 그렇지만 여기에 유에스비 C 포트는 없지만 유에스비 포트 두 개가 있고, 그리고 aux 단자가 있어 가지고 외부 아이팟이나 어, 뭐 아이팟 터치 등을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룸은 상당히 있는 것으로 보여요. 지금 무게 분배를 굉장히 열심히 하려고 배터리도 뒤로 옮겨 놨었는데 그만큼 트랜스미션이 많이 밀려와야 정상인데 트랜스미션이 들어와야 되는 부분은 상당히 낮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무게 분배가 잘 되는지 드라이빙 하면서 같이 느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좌석을 보도록 해요. 좌석은 지금 이 차가 상당히 특이하게 알칸테라 좌석이거든요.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지금 이조 이거 뭐 베이비 시트 같아요. 굉장히 지금 쏙 들어가고 좌석이 많이 이렇게 함몰이 돼 있어 가지고 앉는 사람한테 굉장히 편할 것 같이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사이드 lumbar도 굉장히 단단하게 잡아주고요. 하지만은 컨트롤은 어, lumbar 컨트롤도 안 되고, 그리고 허벅지 길이 조절도 안 돼 가지고 아, 정말 간단한 조절만 되도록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히팅과 그리고 통풍 시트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의 스크린을 보도록 하죠. 스크린은 지금 Scat Pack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어, 상당히 색깔이나 어, 그 유아이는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반응성도 이 정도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이천십오 년에 처음 나온 모델인 것을 고려하면요. 그리고 지금 애플 카플레이도 상당히 잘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메시지도 볼 수가 있고, 예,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원래 없는 차량인데 애플 카플레이로 어, 굉장히 컨트롤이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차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지금 이 스크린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요. 지금 시트의 히팅이라든지 아니면 통풍을 전부 다 이 스크린으로 해야 되고요. 그래서 핸들도 히팅 핸들 컨트롤도 다 이쪽에 돼 있어 가지고 보면 물리 버튼이 굉장히 많지만 컨트롤을 좀 많이 힘들게 해놓은 걸 볼 수가 있어요. 에스알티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은 저희가 customize를 많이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좀 아쉬운 점은 또 드라이빙 모드를 바꾸려면 따로 다이얼이나 그 물리 버튼이 없고요. 여기 스크린 안에 들어와서 조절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보통 차를 운전하다가 빨리 가야 되는 부분에 스포츠나 트랙 모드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걸 또 조절을 해야 된다는 거는 좀 많이 마이너스가 아닌가 싶어요. 여기 보면은 라디오 끄는 버튼이 있어요. 라디오를 끄면 화면이 꺼져 버립니다. 화면이 나가버리는, 아, 그런 또 어이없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요.
자, 핸들 디자인을 보도록 해요. 핸들 크기도 괜찮고요. 두께도 괜찮고, 아, 굉장히 느낌이 좋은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스티치도 아주 타이트하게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차가 보면은 어, 외장에 있다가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차가 조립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단차도 많이 있고, 그리고 바디 파티션 간의 거리도 굉장히 멀게 돼 있어 가지고 아, 굉장히 좀 깔끔하지 못한 마감을 보여주는데, 핸들 마감은 지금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액센트 들어간 부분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중앙에 코어가 조금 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안쪽에 지금 크롬 액센트나 그리고 닷지 모양, 아, 지금 닷지 여기 빨간색 라인들이랑 해가지고 어, 디자인 잘 돼 있고요. 버튼 디자인들도 시원시원하고 직관적으로 많이 잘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클러스터 디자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스터가 제가 가상 클러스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지금 물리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는 차량 중에서는 아마 최고의 디자인이 아닌가 싶어요. 지금 굉장히 입체적으로 클러스터들이 단차를 두고 돼 있고, 클러스터 주변 부분도 굉장히 마감이 잘 돼 있어요. 주변에 그 마감 트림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지금 클러스터 안쪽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마감을 줬죠. 마감을 줬는 게 굉장히 예쁘고요. 안에 전체적으로 굉장히 입체적으로 잘 돼 있습니다. 거기랑 잘 맞게 안 중앙에 있는 센터 스크린도 굉장히 많이 customize가 되도록 돼 있거든요. 안에 색상 배열도 정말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포화된 색상들로 들어가 있는데 자칫하면 촌스러울 수도 있지만은 전체적인 디자인하고 너무 잘 맞아가지고 콕핏 스크린은 정말 최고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정보도 많이 보여줄 뿐더러 눈 안에 다 들어올 수 있게 또 디자인이 돼 있어가지고 아마 최고의 클러스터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뒷좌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뒷좌석이 포드 머스탱이랑 가장 비교가 되는, 그리고 가장 메리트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어, 헤드룸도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렇지만 보통 C segment 컴팩트 세단보다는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좌석 디자인도 알칸테라로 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엉덩이가 들어가는 부분에 굉장히 많이 함몰되어 있어 가지고 유저 친화적으로 디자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중앙에도 사람이 충분히 앉을 수 있게 어, 중앙에도 knee room이 좀 나오도록 해가지고 어, 오인승이 충분할 것 같지만은 중앙에 이거 센터 터널이 많이 높아요. 엑스티포나 정말 안 좋은 거에 비하면은 괜찮아서 중앙에도 충분히 사람이 앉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점은 이 차가 외부에서 보면은 어깨가 굉장히 크거든요. 어깨가 크고 캐빈이랑 단차가 좀 있어 갖고 스포티함을 강조를 해가지고 멋있거든요. 근데 이 C필러가 너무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중앙에 앉은 사람이 위에는 괜찮은데 옆머리를 때리네. 옆머리를 쿵쿵 때려. 아우 아파라. 그 부분은 공간에서 좀 마이너스인 것 같고요. 뒤쪽에도 에이치백을 따로 컨트롤 할 수는 없지만은 디자인이 나름 트림을 잘 해줘 갖고 괜찮고요. 유에스비 포트도 두 개나 있습니다. 뒷좌석에 히팅 시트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 옵션이죠. 이 친구는 돈을 어디서 벌었나 몰라. 패밀리카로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어, 제 친구가 꼭 이거 얘기를 해달라 그래서 보여드리는 건데 armrest입니다. Armrest가 이거 옵션으로 돈 더 주고 했다네요. 정말 돈 어디서 났지? 아무튼 디자인이 미국차답지 않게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아, 보통 아우디 컵 홀더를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이게 기믹이 들어가 있어서 그렇죠. 기믹은 없지만 안쪽에 어, 라이닝이라든지 전체적인 모양이라든지 그 디자인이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이거를 열면은 또 안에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여기서 보드게임 하면서 주사위 굴릴 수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붙었는데 거의? 바닥에 붙네. 아니, 너무 낮는 것 같습니다. 미국 감성을 많이 탈피한 것 같은 느낌의 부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에프씨에이가 유럽 차들과 협력을 하니까 조금 조금씩 변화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 차가 가지고 있는 어, 마감 문제에 대해서 조금 보여드리려고 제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 차가 powertrain이 가지고 있는 퍼포먼스, 파워, 출력들을 보면은 이 가격대가 나올 수 없는 차량이에요. 후드 쪽에 보면은 일단 여기서부터가 단차가 보이죠. 단차가 벌써 여기에 눈에 띄게 보이고요. 그리고 단차 같은 경우도 어 이렇게 바디, 바디 이음새 부분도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 넓게 돼 있어서 지금 안에 보이는 게 보이시죠? 안에가 보일 정도로 많이 열려 있고요. 그리고 이게 단차도 일률적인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단차가 이렇게 가다가 점점 점점 좁아지고 여기 끝에 와서는 거의 딱 붙어 있는. 그리고 지금 A pillar 쪽도 어 많이 안 이어져 있지만은 어 이건 지금 너무 많이 벌어져 있다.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고 여기 안에 보면은 도색이 다 안 된 부분까지 보이는 어 그런 마감을 보여줍니다. 트렁크 부분이 좀 많이 심한 것 같은데요. 단차가 아주 높습니다. 단차가 아주 높고요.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옆에 부분도 마감, 여기 마감이 정말 하다가 만 것 같이 마감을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차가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마감 문제를 이 차가 전형적이게 다 보여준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시작했던 얘기가 지금 이런 퍼포먼스를 가진 차량인데 이 가격으로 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은 아, 머슬 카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은 좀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저희 닷지 차저 스캣팩 리뷰 잘 보셨나요? 어, 이 차는 정말 머슬스러움으로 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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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장식된 차량입니다. 아, 이따가 시승기도 나가서 제가 많이 느낌을 공유해 드리겠지만은 굉장히 거칠고 머슬스러움에 진짜 극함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머스탱이 굉장히 머슬 카스럽다고 하지만은 머스탱은 글로벌 시장을 보고 있거든요. 섬세함이 떨어지는 그런 머슬 카로는 국제적으로 경쟁이 안 되기 때문에 머스탱도 굉장히 머슬함을 많이 잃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차는 정말 미국인들 머슬을 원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많이 사는 차가 아닐까 싶어요. 아빠들이 머슬 카를 타고 싶지만은 실용성을 챙기기 위해서는 이 차밖에 지금은 선택권이 없다고 봐야죠. 뭐 챌린저도 있긴 하지만 챌린저의 실용성은 이거보단 좀 많이 떨어지니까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머슬 카들이 굉장히 생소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더 특이함 그리고 희귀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를 타고 이따가 엔진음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파워는 우리가 유럽차에서 느낄 수 없는 파워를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섬세함은 떨어지지만 정말 파워풀합니다. 그래서 한국에는 물론 출시를 하진 않겠지만은 또 희귀한 물건들을 좋아하시는 부분은 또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리뷰를 하나를 찍는데 등골 빠지고 도가니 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